안녕하세요. EVERYTHING 여자배구입니다. 이월 구일 오늘 흥국생명과 페퍼저축은행에 대한 경기후 팀 순위에 대해 이야기를 전합니다. 당연히 선두 흥국생명이고 현대건설과의 격차가 두 자리 숫자가 되었습니다. 작년 재작년 전철을 밟지 않으려는 그들의 치밀함이 두렵게 느껴집니다. 경기후 팀 순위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V리그 여자부 팀별 순위 및 현 상황 분석 일곱 개 팀의 향후 전망은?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V리그 여자부가 정규리그 후반부로 접어들면서 각 팀들의 순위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현재 흥국생명이 일 위 승점 육십사 점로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현대건설과 정관장이 그 뒤를 쫓고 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사 위에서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리고 있으며 오 위 페퍼저축은행과 육 위 도로공사는 중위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 최하위 지에스칼텍스는 남은 경기에서 반전을 노리고 있다. 각 팀의 순위, 승패 기록, 주요 지표 세트 득실률, 점수 득실률 등을 바탕으로 현재 팀들의 상황과 향후 전망을 분석해보자. 일. 흥국생명 일 위 이십이 승 오 패, 승점 육십사 점, 세트 득실률 이 점 이구영, 점수 득실률 일 점 일사삼. 흥국생명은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정규리그 일 위를 굳히고 있다. 현재 이 위 현대건설과 승점 차이는 십일 점으로 남은 경기에서 추가 승리를 거두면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짓고 챔피언 결정전에 직행할 가능성이 크다. 주요 선수 김연경, 투트쿠 아닐리스 피치 이고은 김수지. 최근 경기력 칠 연승을 달리며 최고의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다. 강점 다양한 공격 옵션 김연경 마이너스 투트쿠 마이너스 피치 삼각편대과 강한 조직력. 약점 시즌 후반부 체력 안배가 관건. 향후 전망. 이월 십사일 도로공사전, 이월 십팔일 현대건설전을 승리하면 정규리그 일 위 확정. 투트쿠 복귀로 공격력이 극대화되었으며 챔피언 결정전까지 기세 유지 가능. 이. 현대건설 이 위 십칠 승 구 패 승점 오십삼 점, 세트 득실률 일 점 육오팔, 점수 득실률 일 점 일영칠. 현대건설은 시즌 초반 강력한 모습을 보이며 선두 경쟁을 펼쳤지만 최근 흥국생명과의 격차가 벌어지면서 정규리그 우승은 어려운 상황이다. 주요 선수 모마 양효진, 정지윤, 이다현. 최근 경기력 불안정한 경기력으로 승점 관리가 필요하다. 강점 중원에서 양효진 마이너스 이다현 조합의 블로킹 능력. 약점 외국인 선수 모마와 감독과의 부조화. 향후 전망. 정규리그 일 위 가능성이 낮아진 만큼 플레이오프 준비에 집중할 가능성이 크다. 남은 경기에서 정관장과 이 위 싸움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된다. 삼. 정관장 삼 위 십팔 승 팔 패 승점 오십 점, 세트 득실률 일 점 사팔팔, 점수 득실률 일 점 영삼구. 정관장은 올 시즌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현대건설과 이 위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강력한 국내 선수진과 외국인 선수 켈시가 활약하면서 시즌 후반부에도 기대감이 크다. 주요 선수 메가와티, 부키리치, 염혜선, 표승주.
최근 경기력 꾸준한 경기력으로 상위권을 유지 중. 강점 메가의 폭발적인 공격력과 부키리치 등 공격력. 약점 주요 경기에서 결정적인 순간 범실이 많음. 향후 전망. 현대건설과 이 위 싸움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시즌 후반부까지 좋은 분위기를 유지한다면 플레이오프에서 다크호스로 떠오를 수 있다. 사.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사 위 십이 승 십오 패, 승점 삼십칠 점, 세트 득실률 영 점 팔삼구, 점수 득실률 영 점 구칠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시즌 초반 좋은 흐름을 보였지만 최근 부진에 빠지면서 사 위 자리를 지키는 것이 급선무인 상황이다. 주요 선수 김희진, 빅토리아, 육서영, 김하경, 이소영. 최근 경기력 오 연패 이후 반등했지만 여전히 불안정. 강점 빅토리아의 공격력과 김희진의 경험. 약점 국내 공격수들의 기복이 심하고 세터진이 흔들리고 있음. 향후 전망. 정관장과의 격차가 커지면서 삼 위 도전은 어렵고 사 위 자리를 지키는 것이 목표가 될 전망. 남은 경기에서 페퍼저축은행과의 맞대결이 중요한 승부처가 될 것이다. 오. 페퍼저축은행 오 위 구 승 십팔 패, 승점 이십칠 점, 세트 득실률 영 점 육삼일, 점수 득실률 영 점 구삼일. 페퍼저축은행은 창단 이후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지만 최근 연패에 빠지며 십 승 도전이 어려워지고 있다. 주요 선수 테일러, 박정아, 이한비, 박사랑. 최근 경기력 오 연패 이후 지에스칼텍스전에서 승리했지만 흥국생명의 완패. 강점 외국인 선수 테일러의 득점력. 약점 리시브 불안과 세터진의 흔들림. 향후 전망. 시즌 십 승을 달성하기 위해 남은 경기에서 최소 일 승을 추가해야 함. 한국도로공사와의 맞대결이 중요한 승부처가 될 것. 육. 도로공사 육 위 구 승 십칠 패, 승점 이십육 점, 세트 득실률 영 점 육오육, 점수 득실률 영 점 구삼칠. 도로공사는 시즌 중반 이후 반등을 노렸지만 상위권 팀들과의 대결에서 연이어 패하며 하위권에 머물러 있다. 주요 선수 니콜로바, 강소휘, 김다은. 최근 경기력 경기력 기복이 심하고 공격력이 부족함. 강점 수비 조직력이 탄탄함. 약점 득점력이 부족하고 결정적인 순간 약함. 향후 전망. 페퍼저축은행과 오 위 경쟁을 벌이고 있으며 남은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 최하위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음. 칠. 지에스칼텍스 칠 위 육 승 이십일 패, 승점 이십이 점, 세트 득실률 영 점 오삼육, 점수 득실률 영 점 구영사. 지에스칼텍스는 시즌 내내 부진하며 최하위로 떨어졌다. 실바가 분전하고 있지만 국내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한 상황이다. 주요 선수 실바, 유서연, 안혜진. 최근 경기력 실바 의존도가 너무 높음. 강점 실바의 득점력.
약점 세터 불안과 국내 선수들의 공격 지원 부족. 향후 전망. 남은 경기에서 반등하지 못하면 최하위 확정 가능성이 커짐. 실바가 남은 경기에서 팀을 얼마나 끌어올릴지가 관건. 결론 흥국생명의 독주 플레이오프 경쟁 본격화. 흥국생명이 압도적인 경기력을 유지하며 정규리그 일 위를 굳히고 있다. 현대건설과 정관장은 이 위 싸움을 벌이고 있으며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사 위를 유지하려 한다. 페퍼저축은행과 도로공사는 오 위 경쟁을 벌이고 있고 지에스칼텍스는 최하위 탈출을 노리고 있다. 과연 남은 경기에서 어떤 변화가 생길지 끝까지 흥미진진한 시즌이 될 것이다. 이상 에브리띵 여자배구였습니다. 위 영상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